단체 실손보험 보장 종료 이후 개인 실손보험 재개 관련 분쟁 조정 사례입니다. 민원 내용. 민원인은 직장에서 단체 실손보험을 가입하여 개인 실손보험과 중복 가입되자 보험회사에 개인 실손보험 중지를 신청하였습니다. 퇴직으로 단체 실손보험이 종료된 후로부터 여섯 개월 뒤 중지한 개인 실손보험의 재개를 요청하였으나 중지 당시에 설명받지 못하였던 퇴직 후 한 개월이라는 신청기한을 근거로 부당하게 거절되었다며 민원 제기하였습니다. 쟁점. 단체 실손보험 보장 종료 후 개인 실손보험 재개 신청 시기에 따른 인수 여부. 처리 결과. 개인 실손보험 납입 중지 청약서상 단체 실손보험 보장 종료일로부터 한 개월 이내에 중지된 개인 실손보험의 재개를 신청하여야 함이 명시되어 있어 신청인의 요구를 수용하도록 권고하기 어려움을 안내하였습니다. 소비자 유의사항. 실손의료보험 중지 및 재개 특별약관에 따르면 단체 실손보험이 종료된 경우 단체 실손보험 종료일로부터 한 개월 이내에 개인 실손보험 재개 청약을 하여야 한다고 정하고 있는데, 이는 소비자가 단체 실손보험 보장 종료 후 보험 상태를 유지하다 질병 발생 시 개인 실손보험을 재개하는 등의 도덕적 해이를 방지하고자 하는 목적이므로 신청기한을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분쟁 조정 사례는 소비자의 이해를 돕기 위한 예시로 실제 보험금 지급 대상 여부는 보험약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해당 약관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